안녕하세요, 복리입니다. 오늘은 2025년 6월 30일 오전 9시 52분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복귀, 그 다음에 질문 받고요. 그 다음에 세 가지 주제, 첫 번째 비트코인 차트 분석, 두 번째 테더 차트 분석, 세 번째 에이다 차트 분석, 이렇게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오늘도 영상 짧고 굵게 찍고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복귀 플러스 질문입니다. 복귀 플러스 질문 가서 한번 볼게요. 복귀 내용을 가서 한번 보면, 복귀 내용을 가서 한번 보면은 이런 식으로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어때요? 급격하게 올라왔다가 현재 지금 bull flag 패턴이 나오는 것 같다. bull flag 패턴이 나오는 것 같다. 그래서 여기서 올라갔다 눌리고 재차 한 번 더 올라가는 bull flag 패턴이 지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한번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어제 여기 구간에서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단기적으로 상방을 본다. 그 이유는 뭐예요? bull flag 패턴이 발생했기 때문에, bull flag 패턴이 발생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방을 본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오늘 또 질문이 있거든요. 질문 지워졌네. 이거는 bull flag 패턴입니다. bull flag 패턴 보시면은 어때요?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channeling 그리면서 떨어졌다가 재차 한번 더 올라가는 이런 형태. 그래서 보시면은 어때요? 올라갔다가 어때요? 이런 식으로 channeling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전형적인 bull flag 패턴이 지금 나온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좀 말씀드렸죠? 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질문 하나 받아보면은 이거거든요. 오히려 장기적으로 상방이라 하지 않았나요? 8월부터 불장 시작 예측했다가 갑자기 관점 바뀐 건가요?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래서 어제 내용을 더 자세히 좀 여러분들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계속적으로 상방을 바라본다고 얘기했고, 장기적으로 상방 본다고 했고, 중기적으로는 좀 눌릴 수 있다, 눌림이 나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잘 보세요. 단기적으로는 상방 본다고 얘기했어요. 그죠? 중기적으로는 하방 바라본다고 얘기했고 또 장기적으로는 상방 바라본다. 그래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복리야. 도대체 이 말이 무슨 말인데 라고 했을 때 과거에 이평선을 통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과거에 이평선 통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여러 번 좀 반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보시면은 여러분들 잘 보세요. 12시간 차트로 봤을 때, 12시간 차트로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쉼없이 올렸습니다. 한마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쉼없이 올렸어요. 그리고 나서 눌리고 난 다음에 올라가요. 재차. 일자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차트 절대 없습니다. 올라갔다가 한번 눌리고 올라가요. 결론적으로는 A, B, C로 올라간다 이 말이죠. 그런데 이 눌리는 폭을 보면은 대략적으로 이 고점에서부터 여기까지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9.93% 빼는 눌림이 있었습니다. 하락이 있었다. 한마디로 <clears throat> 첫 번째 V장 프랙탈을 보더라도 어때요? 마이너스 9.93% 빼는 하락은 나왔다 이겁니다. 그쵸? 그러면 이제 두 번째 V장 프랙탈 볼게요. 두 번째 V장 프랙탈 가서 보겠습니다. 두 번째 V장 프랙탈 가서 보면 여기죠. 여기서도 보시면 어때요? 여기서도 12시간 차트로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쉼없이 올렸죠. 거의 이 빨간색 캔들이 이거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이 네 개 빼고는 다 초록색입니다. 양봉으로 마감했다는 겁니다. 초록색 빼고 음봉 마감한 게 하나, 둘, 셋, 네 개밖에 안 돼요. 네 개밖에 안 되고 보시면은 확실하게 눌림이 나오는 자리는 뭐예요? 연속적으로 하나, 둘, 셋, 네 개 연속적으로 이렇게 캔들이, 음봉 캔들이 발생했을 때 비로소 아, 눌리는구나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눌리는 폭을 보면 고점에서부터 여기까지 대략적으로 4.66%, 두 번째 프랙탈은 대략적으로 어떤 식으로 마이너스 4.66% 빼는 하락은 나왔다 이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면 지금 가서 볼게요. 지금 차트 가서 보면 패턴이 비슷하죠? 어떤 패턴이 비슷한데 보면은 여러분들 잘 보세요. 캔들만 보세요. 캔들만. 음봉이 하나, 음봉이 두 개, 음봉이 세 개, 음봉이 네 개. 이게 눌림이에요? 이게 조정입니까? 이게 좀 눌림이에요, 눌림? 이게 눌림 또는 하락이라고 보십니까? 하락이라고?
말이 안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냥 중간중간에 음봉이 껴있고 꼽사리로, 중간중간에 음봉이 이렇게 꼽사리로 껴있고 꼽사리로 껴있고 꼽사리로 껴있고, 이게 절대적으로 눌림이 아니라고요. 올라갈 때 어떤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큰 음봉, 거의 가격적으로 그냥 마이너스 9% 빼는 하락이 나오던가, 그냥 마이너스 9% 빼는 가격적으로 하락이 나오던가, 또는 어느 정도의 기간 조정 이렇게 연속 다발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음봉 캔들이 연속으로 발생했죠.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4% 빼는 하락, 이런 하락이 나온 이후에 불장으로 간다고요. 그 다음에 불장으로 간다 말씀드리고 싶은 거네. 어떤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온 이후에야 보시면은 크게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크게 올라가죠. 그리고 재차 여기서 여기까지 한번 크게 어떤 식으로 눌립니다. 그리고 나서 A, B, C로 크게 올라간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크게 올라간다. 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 A, B, C로 올라간다고. 우리가 이제 어디 구간? 여기 구간에 지금 온다 이겁니다. 여기 구간. 이 빨간색 눌림목에 지금 다 와간다. 이게 이제 나올 차례다. 이 빨간색 눌림목이 나올 차례다 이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어느 정도 올라갈지라도 이런 식으로 눌리는 하락은 있을 거다. 이때 여러분들이 매수를 못했으면 이때 매수를 해라 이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제 말 뭔 뜻인지 아시겠죠? 예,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이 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 크게 올라왔죠? 바닥에서 여기까지 크게 올라왔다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재차 고점에서부터 한번 조금 눌리는 하락이 나옵니다. 하락이 나온 이후에 대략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엄청나게 쏴버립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쉼없이 올라가요. 그냥 A, B, C로 크게 올라가죠. 예. 이런 식으로 A, B, C로 올라가죠. 한마디로 이렇게 눌리는 하락은 있을 거다. 여기서도 보시면은 어때요? 이런 식으로 눌리는 하락은 있을 거다. 그럼 지금 가서 볼게요. 지금 차트 가서 보면은 어떤 식으로 좀 보면 되겠어요? 한마디로 좀 차트가 지저분한데 이 바닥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크게 올라왔죠. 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 크게 올라왔습니다. 잘못됐다. 매우 잘못됐다. 여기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바닥에서부터 대략 98K에서부터 여기까지 크게 올라왔죠. 그쵸? 그리고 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서 대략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느 정도의 눌림은 나올 거다. 눌림은 나올 거다. 그리고 나서 이제 더 크게 올라가는 상승이 있을 거다. 이 말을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었다 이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그 다음에 더 크게 올라가는 이 상승이 있다. 이 패턴이 반복이 된다. 이 프랙탈이 반복이 된다. 그래서 보시면은 단기적으로는 상방을 본다. 그래서 단기 상방, 중기적으로는 하방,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는 상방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clears throat> 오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 게 단기적으로 상방, 중기적으로 하방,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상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질문에 대해서 좀 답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상방이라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8월부터 계속 불장 얘기 드렸습니다. 저는 깨꼬리처럼 말씀드렸어요. 계속적으로 불장이다. 바닥 나오고 불장이다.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것도 지금 10번 넘게 하고 있죠. 대략 7월 바닥 나오고 이제 어때요? 상방으로 유턴. 그 다음에 8월 불장, 대략 9월 불장, 10월 모든 코인 매도. 한마디로 익절해야 된다. 이거를 여러 번, 여러 번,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7월 달에 바닥 나오고 상방으로 유턴, 8월 불장, 9월 불장, 10월 모든 코인 매도. 이거를 여러 번, 여러 번 제 의견을 고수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주입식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첫 번째 불장 프랙탈에서도 마이너스 9.93% 빼는 하락 나왔죠. 두 번째 불장 프랙탈에서도 마이너스 4.66% 빼는 하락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봤을 때 눌림 없이 올라왔어요. 눌림 없이 올라왔다고. 그냥 일방적으로 올리기만 했다고요. 눌림 없이. 그러면 어느 정도의 하락은 나올 수밖에 없다. 어느 정도의 하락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파동 쪽으로 좀 말씀드리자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 바닥에서부터 1, 2에 3, 4에 마지막 5파가 나오는 것 같아요. 5파가 나오는데 여기 109K 이 구간, 여기가 대략적으로 109K 구간이 최고점이 될지, 좀 더 올라와서 여기 구간 대략적으로 110K 구간이 바닥이 될지는 모르겠다. 아, 바닥이래. 고점이 될지는 모르겠다. 여기 110K 구간에서 어느 정도 상승이 마무리가 되고 ABC로 떨어지는 하락이 나올지, 또는 이 초록색 저항선에서, 초록색 상단 저항선에서 여기서 맞고 대략적으로 109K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저항을 맞고 어느 정도의 눌림이 나올지 그거는 모르겠지만, 대략 그 구간이 저는 어디 109K에서 110K 구간이 매우 좋은 쇼타점이 될 거다. 한마디로 눌림목이 나오는 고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109에서 110K 구간, 여기가 매우 좋은 눌림목이 나오는 숏 타점이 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109, 110 여기 구간에 조심해라. 109K 또는 110K 여기 구간 조심해라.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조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 이 구간을 조심해라. 조심해라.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파동 쪽으로 보면은 1, 2, 3, 4, 5로 마지막 5, 8, 5 이렇게 올라오는 게 아니냐 이렇게 좀 보고 있고, 그러면은 당연히 어느 정도 고점이 형성이 되면은, 저는 A, 뭐 B, C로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109K가 고점이 될지 더 올려서 여기 구간 110K가 대략 고점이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A, B, C로 눌리는 하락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A, B, C로 눌리는 하락은 나올 거다. 어느 정도의 눌림은 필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냥 무지성으로 올라가는 건 없다. 어느 정도의 하락, 어느 정도의 눌림은 나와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많이 눌리면 과거의 프랙탈 이걸 했죠. 과거의 프랙탈 좀 제껴보고 많이 눌린다면 대략 몇 K? 104K까지 눌린다. 여기 밑으로 눌리는 것은 이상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밑으로 눌리는 건 이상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 복리야 왜 이 밑으로 눌리는 건 이상한데 라고 했을 때 보시면은 세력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세력들은 그냥 스트레이트로 올렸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세력들은 스트레이트로 올렸다. 근데 보시면 여기 구간, 여기서부터 이제 매물대가 형성이 돼요. 여기서부터 어때? 차트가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상한 무빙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움직이는 무빙이 나왔다. 한마디로 매물대가 여기서 세력들이 만들어줬다 이겁니다. 여기서부터 세력들이 매물대를 만들어줬다. 그러면은 많이 내려오면 세력들이 매물대 만들어준 이 구간까지 눌리는 건 괜찮거든요. 여기까지 104K까지 눌리는 건 괜찮은데 이 구간이 깨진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는 더 크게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봐요. 그때는 파동 보시는 분들처럼 더 크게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될 건 뭐예요? 많은 파동 잘하시는 분들 보는 대략적 94K 라인 여기까지 만약에 떨어질 거면 전 조건이 있어요. 조건은 뭐다? 104K 구간이 깨져야 한다. 104K 구간이 깨지지 않는다면 저는 94K까지 가는 희망, 가능성은 일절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당연한 말이죠. 104K가 깨지지 않는데 어떻게 94K까지 가겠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하나의 조건부 하락을 좀 말씀드릴게요. 조건부 하락. 조건부 하락은 뭐예요? 만약에 비트코인이 104K 라인을 104K 라인이 깨진다면, 지켜주지 못한다면 그러면은 94K까지 열어둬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 있다. 그래서 복리의 관점은 뭐예요? 104K가 깨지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저는 어때요? 98K 라인이, 98K 구간이 찐 바닥이며 이제 찐 상승만 남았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한마디로 약간의 눌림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A, B, C로 104K까지 눌리는 하락은 나올 수 있지만 이 밑으로 내려가기는 힘들다. 이렇게 보고 있다고요. 이 밑으로 내려가기 힘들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만약에 복리가 보는 관점, 생각, 시나리오가 만약에 틀린다라는 그 조건부는 뭐예요? 104K 이 구간이, 104K 이 구간이 깨진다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104.7K 구간이 깨진다면 저는 진짜로 여기 더 크게 많은 파동 바라보시는 분들 여기 94K까지는 내려갈 수 있다. 충분히 내려갈 수도 있다. 가능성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어디 구간? 대략적으로 104K 구간이 깨지면 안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왜? 불장이면 크게 내리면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진짜 진짜 찐 상승장 대불장이라면 큰 하락은 나오면 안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어느 정도의 큰 하락은 나오면 안 된다. 물론 눌림 마이너스 4% 빼는 하락 이 정도는 제가 이해를 하거든요. 근데 그 이상 내려오는 그런 하락은 용납할 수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진짜 찐 상승장 대불장이라면은 어느 정도의 큰 하락은 나오면 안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매물대 있는 라인이 어디야? 매물대 있는 라인이 여기입니다. 여기 매물대 있는 라인 있죠? 여기 매물대 있죠? 그 다음 매물대 있는 라인은 여기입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 있는 매물대 라인, 이 라인을 다 깨부시고 이 라인을 보시면 이 매물대 있는 라인을 어때요? 여기 라인을 다 깨부시고 더 내려간다 라고 했을 때는 그때는 이제 여기 있는 매물대까지 내려가겠죠. 여기 있는 매물대 깨버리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어디 매물대? 여기까지 내려가겠죠. 여기까지. 그럼 보시면 여기 매물대 하나 있고, 그죠? 여기 매물대 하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매물대 하나 있고, 그 다음 여기 매물대 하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 있는 매물대마저 지켜주지 못한다면 여기서 진짜 찐상승으로 가는 이런 큰 상승이 104K 구간에 도달해서 이렇게 쭉 올려쳐주는 그림이 나오지 않는다면, 연출되지 않는다면 여기 매물대가 깨졌으니까 이제는 여기 매물대까지 밀리겠죠. 이 여기 있는 매물대까지 밀릴 확률이 크다. 여기도 지켜주지 못해 라고 했을 때는 최후의 보루 이제 여기까지, 여기 있는 매물대까지 간다. 대략 94K 매물대까지 충분히 내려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복리는 말씀드렸어요. 저는 104K가 깨진다는 관점이 아닙니다. 104K 구간이 깨질 수가 없다, 깨지면 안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104K 구간 깨지면 안 된다, 깨질 수 없다 라고 보고 있고, 98K 구간이 이제 뭐다? 여기가 찐 바닥은 이미 나왔다 라고 보고 있는 입장이라고요. 그래서 크게 봤을 때는 대략 1, 2, 3, 4, 5로 1, 2, 3, 4, 5로 어느 정도 상승이 마무리가 되고, 그 다음에 눌림 A, B, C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진짜 크게 올라가는, 대략적으로 뭐 140K, 150K까지 올라가는 그런 상승이 나올 거다, 연출이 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조건부 하락을 걸었죠. 104K 라인 여기가 깨지면 안 된다. 복리는 깨질 거라고 보지 않는데, 만약에 104K 구간이 라인이 깨진다면은 94K까지도 열어둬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그리고 어느 정도 하락은 저는 불가피하다라고 또 보는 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저는 어때요? CME 갭 성의자인데 보시면은 여기 106,300, 106,300에 CME 갭 나왔죠. 그리고 또 보시면 107,780 여기 또 CME 갭이 또 나왔습니다. 두 군데나 CME 갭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106,300, 107,780 CME 갭이 두 군데가 발생해서 어느 정도의 하락은 예상된다. 어느 정도의 하락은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하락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 될 것 같고, 테더 차트, 그리고 테더 차트 보면, 테더 도미노 차트 보면은 다행히 제가 여러분들 좀 말씀드린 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4-5 법칙에 의해서 결국엔 뚫렸다. 4-5 법칙에 의해서 결국에는 어떻게 됐다? 결국에는 이 지지라인이 깨졌습니다. 장대 음봉으로 깨졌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얘가 어때요? 이런 식으로 음봉이 깨지고 나서 재차 올라오는, 재차 들어오려는 시도를 했다가 그리고 크게 크게 빠지는 그림이 나올 거다. 어떤 식으로? 얘가 여기서부터 들어오려는 시도를 했다가 그 다음에 엄청나게 크게 빠지는 그런 그림이 연출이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더 차트도 보시면은 어때요? 하락, 지지라인 하방으로 이탈. 그래서 다시 재차 어때요? 채널 안으로 들어오려는 그 움직임 이후에는 대폭락 나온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더 도미노 차트 보면은 어때요? 이런 식으로 하방으로 이탈했다가 재차 들어오려는 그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엄청나게 하방으로 크게 이탈하는 대폭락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대폭락이 나왔을 때 이때 V장이겠죠. 이때 진정한 알트코인이든 뭐 비트코인은 불장이 찾아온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때가 진짜 찐 불장이다. 테더 dominance 차트가 이런 식으로 들어올려다가 재차 여기서부터 크게 빠지는, 크게 하방으로 크게 빠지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불장이 곧 찾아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테더 차트로 봤을 때 지금 하방 지지 라인이 하방으로 이탈했다. 그래서 지금 대폭락을 예상할 수 있다. 반대로 비트코인은 대상승을 예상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 보시면은 이렇게 쐐기형을, 상승 쐐기형을 하방으로 이탈했을 때 대폭락이 나오니까 테더 dominance 차트가 크게 빠지면은 비트코인은 크게 오른다. 이거는 당연한 얘기겠죠. 당연한 얘기입니다. 마지막 에이다 차트 분석 가볼게요. 에이다 차트 분석 가보겠습니다. 전 말씀드렸어요. 에이다 차트 200일선 위로 올라와야 찐 불장 시작한다. 찐 불장 시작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에이다 차트 안으로 올라와야 찐 불장이 시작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에이다 차트거든요. 에이다 차트 가서 보면은 이거죠. 파란색 200일선. 이 파란색이 200일선입니다. 날봉으로 볼게요. 날봉으로 봤을 때 파란색 200일선 위로 올라와야 찐불장이 시작한다. 한마디 이런 식으로 위에 캔들이 위에서 안착을 해줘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진짜 찐불장으로 갔다. 그죠? 여기서 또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파란색 위에 캔들이 올라와야, 이제 이런 식으로 찐불장이 시작하는구나. 그럼 지금도 보시면은 좀 올라올 구간이 많죠? 올라올 구간이 많습니다. 보시면은 파란색 구간이 이렇게 내려오고 캔들은 이렇게 올라오고 이 지점에서 여기 지점에서 만나겠죠? 어느 구간, 어느 지점에서 만나겠죠? 그러면 이 지점에서 만난다면 대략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왜? 파란색 200일 이동 평균선은 점차적으로 내려오고 그리고 캔들은 이런 식으로 올라온다면 여기서 만약에 만나겠죠. 이 선에서, 한 점에서, 한 선에서 만나겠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큰 상승이 나온다. 이 프랙탈이 반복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200일 이동 평균선은 이렇게 내려오고 캔들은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서 만나면서 이제 큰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200일 이동 평균선은 이렇게 내려오고 캔들은 이렇게 올라오면서 여기서 만나면서 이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또 200일 이동 평균선은 이렇게 내려오고 캔들은 이렇게 올라오면서 여기서 만나면은 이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에이다 차트로 봤을 때 알트코인 바닥은 나왔다. 이미 바닥은 나왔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
제가 에이다 차트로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거래량이 많이 터집니다. 바닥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바닥을 밑으로 내려오는 하락은 없었습니다. 그쵸? 이 바닥 밑으로 내려오는 하락은 없었다. 또 볼게요. 또 재밌는 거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거래량이 제일 많이 터졌죠? 바닥이 형성이 됐습니다. 이 밑으로 내려오는 하락은 없었습니다. 바닥 이 밑으로 내려오는 하락 없었죠? 다 위에서 하락이 마무리가 됐죠? 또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거래량이 여기서 제일 많이 터졌죠? 바닥이 형성이 됩니다. 이 위에서 바닥이 또 형성이 되고요. 이 밑으로 내려오는 하락은 없었다. 이 밑으로 바닥이 내려오는 하락은 없었다 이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에이다 차트 바닥이 나왔다. 그럼 다른 알트코인도, 대다수의 알트코인도 바닥이 나왔다고 보는 게 맞다. 왜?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터지고 바닥이 형성이 되면은 이 위에서 올려쳐주는 경향이 형성이 된다. 이 위에서 찐 바닥이 형성이 된다. 보시면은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이런 식으로 바닥이 잡히면 보시면은 여기 바닥 위에서 올라가고 이 바닥 위에서 올라가고 이 바닥 위에서 올라가는 상승만 있었다. 보시면 또 볼게요. 여기서 또 보시면은 여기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바닥이 한번 잡히면은 이 바닥 이 위에서 올려쳐주고 이 바닥 위에서 올려쳐주는 그런 상승만 나왔다. 이 프랙탈이 반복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게요. 저는 복리는 에이다 차트로 봤을 때 이미 바닥은 나왔다. 이미 바닥은 충분히 나왔다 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복리는 에이다 차트로 봤을 때 이미 바닥은 나왔다 라고 보고 있다. 여러분들 어떻게 여러분들 좀 보실지 모르겠는데 이 프랙탈이 반복이 된다 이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거래량 터지고 바닥 잡히면은 이 밑으로 내려오지 않는다. 거래량 터지고 바닥이 잡히면 이 밑으로 내려오지 않는다. 거래량이 여기서 거래량 터지고 바닥이 잡히면은 이 밑으로 내려오는 하락은 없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에이다는 이 밑으로 내려오는 하락은 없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최대한 어디서 사야 돼요? 이 바닥 근처에서 우리는 물량을 사야겠죠. 그래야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첫 번째 비트코인 차트 분석, 두 번째 테더 도미넌스 차트 분석, 세 번째 에이다 차트 분석 봤을 때 저는 단기적으로는 상방 받고 중기적으로 하방, 장기적으로 상방 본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조금 프랙탈 좀 보면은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 이거죠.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결론만 좀 정리해 볼게요. 결론만 정리해보면 1, 2에 3, 4의 마지막 상승 5가 남았다. 대략적으로 110K 구간에서 고점이 잡힐지 또는 더 내려와서 여기 대략적으로 이 구간, 대략 109K 구간, 109K에서 바닥이 잡힐지 모르겠다. 아, 고점, 자꾸 바닥이라고 하네. 고점이 잡힐지, 한마디로 천장이 잡힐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의 109에서 대략 여기 구간 110K 구간은 고점이 형성이 될 겁니다. 한마디로 천장이 그려질 겁니다. 여기서는 어느 정도의 눌림이 나온다. 어느 정도의 눌림이 이런 식으로 ABC로 내려오는, 또는 110K 구간, 110K 구간 여기서 이런 식으로 ABC로 내려오는 하락은 있을 거다. 그리고 104K 구간이 절대적으로 깨지면 안 된다. 이렇게 보고 있으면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찍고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좀 이해가 되지 않으신다면, 만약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저분처럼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제가 최대한 꼼꼼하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2025년 6월 30일 오전 10시 21분이고요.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찍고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